여러분, 세계적인 만화영화 심슨 다들 아실 겁니다. 현재 미국 내에서 최장수 만화영화라고 하는데요. 인기 만화 심슨에는 아주 유명한 여러 현실 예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예언입니다. 트럼프는 이천십오 년에 첫 번째로 당선되면서 트럼프 일 기 정권을 맞이했는데요. 무려 십오 년이나 이전인 이천 년에 심슨 만화 속 트럼프의 모습과 현재가 완벽하게 일치하면서 트럼프의 당선을 예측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심슨 만화 속에서 마지 심슨이 미국의 최초 여자 대통령이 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추후 대선 후보로 민주당의 해리스 후보가 나왔는데 옷차림과 진주 목걸이가 정확하게 일치하며 당시 해리스의 당선 가능성에 대해서도 거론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방영된 내용에선 디즈니의 폭스 영화사 인수에 대한 예언도 있었는데요. 만화 속에서 폭스사를 월트 디즈니의 한 부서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 가까이 흐른 이천십칠 년에 월트 디즈니가 실제로 칠십구조 원으로 폭스사를 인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이일에 방영됐던 시즌 팔의 십칠 화에서 심슨 부부가 크립토반이라는 건물 앞을 가는데요. crypto라는 간판과 그 옆에 A Place for Code, 바로 코드를 위한 장소가 함께 걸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도 미래에 대한 암호화폐 탄생을 미리 예측해서 넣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코인에 관련된 내용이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심슨 만화의 수많은 예언들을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졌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최근 방영화에서 비트코인과 그 옆에 무한을 상징하는 인피니티 기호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무한대로 상승할 것이라는 암시를 하는 듯한 내용인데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달러의 가치가 사분의 일 토막이 될 것이라는 걸 보여주며 암호화폐가 전통화폐를 대체할 걸 암시하는 듯했죠. 실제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제로금리 시기가 오면서 달러 공급량이 평균 상승치를 가파르게 넘는 수준으로 달러가 풀리게 되며 화폐 가치는 그야말로 폭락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물가와 금융시장이 폭등하게 되어 비트코인도 사상 최고가를 갱신했었죠. 그리고 그 옆에 지엠이라는 ticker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게임스탑이라는 회사인데요. 게임스탑은 원 trillion 달러, 즉 일조 달러가 될 것이라는 암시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때 인터넷을 떠돌았던 심슨의 아들인 바트가 학교 칠판에 리플 오백팔십구 달러라는 내용을 써 내려가는 장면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오와이는 End of Year의 약자로 연말에 도달할 것이라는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왜 하필 백 달러, 삼백 달러, 오백 달러도 아닌 오백팔십구 달러를 자꾸 언급하는지에 대한 의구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당시 리플의 씨이오인 갈링하우스의 팔로잉 숫자가 오백팔십구였으며 리플의 공식 커뮤니티의 팔로잉 숫자는 오백팔십구를 뒤집은 구백팔십오였기 때문에 이는 곧 리플을 암시하는 숫자임을 점점 확신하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심슨 에피소드의 코인 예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심슨 가족 시리즈의 극중 인물 중에서 최고 부자로 나오는 미스터 번즈의 모습입니다. 티비 속에 새로운 억만장자가 등장했다는 소식에 미스터 번즈는 경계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티비 속의 억만장자의 모습 뒤로 마치 암호화폐를 연상시키는 듯한 코인의 비슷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 다음 시리즈 속의 미스터 번즈의 모습으로 해당 코인의 단서를 찾을 수 있는데요. 이 장면 속에서 미스터 번즈는 암호화된 새로운 지폐로 기록되는 실물 경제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기능은 은행과 연결이 되어야만 가능한데요. 만약 은행과 연결되어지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을 거래소가 아닌 은행을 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구매로 인해 자연스럽게 미국 달러를 구매할 수도 있게 되는데요. 이것을 블록체인 간 거래에도 적용하려면 네트워크 사이에 상호 연계가 가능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심슨의 해당 예언에 가장 근접한 히든 코인을 찾아냈고 여러분들께 해당 코인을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공유 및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통해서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링크를 클릭 시 자동으로 생성되는 문자 전송, 피씨로 시청 중이시라면 링크 클릭 후 구독자 단독 이벤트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